쇼핑리스트 확인하고 신나게 할인받자고요. 최신 할인 정보를 공유합니다. 눈 크게 뜨고 보세요. 어디냐고요? 바로, 바로 여기. 오늘의 가격을 알려드려요. 오늘 할인 5위입니다. 일양약품 닥터플러스 엽산 600과 비타민D 600IU로 건강하게 180정으로 넉넉하게 섭취하세요. 16,920원으로 엽산과 비타민D를 챙겨 더욱 활기찬 하루를 시작하세요. 4위입니다. 솔가 엽산 400, 100정 2개. 임신 준비와 건강관리에 꼭 필요한 엽산을 놀라운 69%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8,700원의 솔가의 품질 좋은 엽산을 득템할 기회. 3위입니다. 솔가 엽산 800, 2개 묶음. 엽산 섭취를 통해 건강한 활력을 더해보세요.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지금 만나보세요. 66% 할인가로 25,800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2위입니다. 종근당 엽산 600 골드 90정으로 건강하게 엽산 섭취 시작하세요. 지금 바로 8,900원에 만나보세요. 꼼꼼하게 챙겨 건강한 내일을 만들어보세요. 1위입니다. 뉴트리코어 유기농 엽산 400으로 건강한 시작을 7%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소중한 당신을 위한 엽산. 지금 바로 36,000원에 득템하세요. 60정으로 넉.